소치 동계올림픽 개막이 벌써 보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이 시각 태릉선수촌에서 대한민국 선수단 결단식이 열리고 있습니다. 현장을 보여드리고 스포츠부 허재원 기자의 해설 듣겠습니다. 허 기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자, 허재원 기자 얼굴 한번 보여. 네.
네.
자, 현장으로 가겠습니다. 자, 시작이 됐죠 벌써?
격려의 인사를 드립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장면이 김정행 대한체육회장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 이 자리에 선수단의 장도를 축원하고자 참석하신 정홍원 국무총리님, 유진룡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님을 비롯한 내외귀빈과 체육가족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올림픽을 앞두고 결전의 의지를 다지는 시간입니다. 지금 쇼트트랙 대표팀은 어제 프랑스로 출국을 했고요. 컬링과 루지 대표팀도 해외에서 훈련 중이기 때문에 오늘 결단식에 참석을 못했고요. 스피드와 피겨스케이팅, 알파인 스키와 스키점프, 그리고 봅슬레이와 스켈레톤 종목 등 선수와 본부 임원 약 80여 명이 오늘 결단식에 참석을 했습니다.
대한민국은 1948년 생모리츠
예.
잠시 후에 국가대표 휘장 수여식이 이어지게 되고요.
동계올림픽 대회 처음으로 참가한 이래 2006년 토리노, 2010년 밴쿠버 동계올림픽에서
대한체육회장이 선수단장에게 단기를 건네주게 됩니다. 모든 행사를 마치면 오늘 선수단 안전교육도 이어지게 됩니다.
네.
각각 7위와 5위의 성적을 거두며 전 세계
자, 선수 한 명 한 명이 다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나가는 얼굴들이고 다 소중합니다만은
네.
동계 스포츠 강국으로 널리 이름을 알려왔습니다.
시청자분들이 그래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김연아 선수도 지금 참석했죠?
네, 김연아 선수 앉아 있고요.
네.
17일간의 치열한
이상화 선수도 있고,
네.
경기를 펼치게 될 이번 대회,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6개 종목 113명의 선수단이
김연아, 이상화를 비롯한 빙상 대표팀은 전원이 다 지금, 쇼트트랙과 빙상을 대표 대신, 제외한 빙상 대표팀이 앉아 있습니다. 네.
쇼트트랙 대표팀은 어제
참가합니다.
네네.
출국했고요, 프랑스로. 자, 오늘 결단식 하게 되면은 이후에는 선수단 일정이 어떻게 되나요?
김재열 선수 단장님을 비롯한 선수단 여러분께서는 역대 동계올림픽 대회 참가
네, 선수단 본진이 다음 주 토요일이죠. 2월 1일에 전세기편으로 출국을 하게 됩니다.
네.
사상 최대 규모인 만큼 자부심을 가지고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유감없이 발휘하여 매 경기에 최선을 다해 주기를 바랍니다.
본진은 대부분 본부 임원입니다. 선수는 몇 명 없는데요. 선수 중에는 바이애슬론 대표팀 4명 정도만 전세기에 탑승을 하게 됩니다. 쇼트트랙이 프랑스에서 전지훈련을 하고 있고, 스피드 스케이팅은 네덜란드, 그리고 루지 대표팀이
특히 우리나라는 2028 평창
컬링 대표팀이 스코틀랜드에서 이미 전지훈련을 하고 있는데요.
예.
동계올림픽 대회 개최국인 만큼 매 경기 여유와 다해 주시는 가운데 대한민국을 알리는
소치 현지로 곧바로 합류를 하게 됩니다. 김연아 선수는 대회 후반에 경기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달 16일 마지막으로 소치에 도착을 합니다.
네.
인간 외교관의 역할 역시 수행해 주기를 당부드립니다.
자, 이번에 소치 올림픽에 나서는 우리 선수단이 역대 최대 규모라고 하는데 몇 명쯤 되는 거죠?
끝으로 다시 한번 선수단 여러분들의 장도를 축하드리며 대회 기간 동안 추운 날씨 속에서도
네, 지금까지 확정된 선수단이 총 64명입니다. 이 64명은 임원과 코치진을 제외한 순수 선수만이고요.
네.
빙상이 28명, 그리고 썰매 종목 16명, 스키가 13명, 그리고 컬링 5명과 바이애슬론 2명입니다.
건강과 안전을 특히 유념하여 무사히 돌아오시기를 바라면서 선수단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스키와 썰매 종목에서 출전권을 추가로 확보할 가능성이 남아있기 때문에 선수단 규모는 더욱 늘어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감사드립니다. 김정행 대한체육회 회장님의
네.
2002년 솔트레이크시티 대회에 출전했던 48명을 출전 넘긴 역대 최대 규모고요.
결단 식사였습니다. 네, 굉장한 지도 관계에서 선수들이 엄청난 응원을 받지 않을까.
가장 주목할 점은 역시 아이스하키를 제외한 전 종목에 출전한다는 점입니다.
네.
네.
1등 공신이 봅슬레이인데 남자 4인승에 두 팀을 출전시키고 사상 처음으로 여자 선수도 출전하면서 무려 10명이 올림픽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네, 다음은 휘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호명된 선수단분들은 전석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휘장 수여는 역시 김정행 대한체육회 회장님께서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그리고 여자 컬링이 5명, 사상 처음으로 올림픽 무대를 밟게 됐는데 컬링팀은 깜짝 메달 획득 가능성도 오르고 있습니다.
예.
처음으로 빙상 종목 선수단의 비중이 절반 이후로 줄었는데요. 항상 빙상 종목이 한 60% 정도 됐었는데 이번에는 44% 정도로 줄었습니다.
네.
그만큼 다양한 종목에서 출전 선수를 배출했다는 점에서 4년 뒤 평창 올림픽을 앞두고 긍정적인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김종행 대한체육회장의 인사말이 끝났고요. 지금은 이제 휘장을 수여한다고요?
네, 지금 휘장을 수여하는 휘장 수여식이 막 시작됐는데요. 지금 김재열 선수단장에게 휘장을 걸어주는 모습입니다.
아, 선수 단장이군요.
네.
네, 저는,
대한빙상경기연맹 회장이고요. 이번에 선수단장으로 소치의 한국 선수단을 대표하게 됩니다.
예. 아, 저는 선수인 줄 알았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선수는 스키의 김호준 선수입니다.
이 선수가요. 스키의 김호준 선수.
네, 스노보드 국가대표고 프리스타일 스노보드에서 메달을 노리고 있습니다.
네. 자, 휘장이라는 것이 이제 뭐 나라를 대표해서 나가는 그 상징 같은 그런 의미겠죠. 국가대표 휘장을 지금 수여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번 휘장 수여식에는 모태범 선수도 지금 잠시 후에 모습을 나타낼 것 같고요.
네.
봅슬레이 원윤종 선수, 그리고 바이애슬론의 이인복 선수, 이렇게 휘장을 전수받게 됩니다.
네. 이번 대회 우리 선수단 목표는 어느 정도로 잡고 있습니까?
네, 4년 전 밴쿠버 동계올림픽에서 금 6개를 따냈죠. 종합 5위로 최고 성적을 거뒀습니다.
그랬죠. 예.
2006 토리노에 이어서 두 대회 연속 금메달 6개를 따냈는데요.
예.
이번 대회는 일단 금메달 4개, 10위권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금메달 4개는 피겨의 김연아 선수 일단 하나를 잡고 있고, 스피드 스케이팅의 이상화, 그리고 쇼트트랙의 심석희 등 쇼트트랙에서 2개 정도를 따주기를 지금 계산을 잡고 있는데요.
네.
이 밖에 스피드 스케이팅의 모태범 선수와 남자 쇼트트랙에서도 금메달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최대 6개에서 최대 7개까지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네. 자, 64명의 선수들 중에 다양한 사연이 있는 선수들이 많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 선수단 64명의 선수를 살펴봤을 때 가장 나이가 많은 선수가 78년생인 빙상의 맏형 이규혁 선수와 컬링의 신미성 선수입니다.
예.
가장 어린 선수는 피겨의 박소연 선수인데요. 고등학생입니다. 97년생인데요. 그래서 이규혁 선수와 약 19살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
아, 그렇군요.
네, 이규혁 선수가 94년 릴레함메르 대회 때부터 6번째 올림픽에 연속으로 출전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크로스컨트리의 이채원 선수가 2002년 솔트레이크 시티부터 4번, 그리고 스키점프의 최흥철과 김영기가 5번 연속 출전을 하게 됩니다.
예.
엄마 선수도 굉장히 많은데요. 이채원 선수가 두 돌을 앞둔 딸을 갖고 있고, 그리고 컬링 신미성과 봅슬레이 2인승의 김선옥 선수도 아이 엄마입니다.
네, 아기들에게 꼭 메달 선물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정홍원 총리가 격려사를 하고 있고요.
네.
자, 마지막으로 다음 달 이제 국민들이 밤잠 설치는 날이 많을 것 같은데 주요 종목들 언제 열리는지 좀 소개해 주십시오.
네, 개막식은 아시는 것처럼 2월 7일에 열립니다. 그리고 밴쿠버 동계올림픽 때 우리나라 첫 금메달이 스피드 남자 5000m 이승훈 선수였는데요.
네.
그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이승훈 선수가 개막 이틀째인 8일에 첫 메달 도전에 나섭니다. 이틀 뒤인 2월 10일에는 스피드 남자 500m에 모태범 선수가 출전을 하게 되고요.
네.
그리고 이 같은 날 쇼트트랙 남녀 대표팀이 경기를 시작합니다. 다음 날인 11일에는 기대하시는 이상화 선수가 여자 스피드 500m에 출전해서 금메달에 도전하고요. 대회 후반인 19일과 20일 김연아 선수가 쇼트와 프리스케이팅 경기를 펼치고 이 같은 날에는 여자 컬링도 메달 결정전에 나서서 깜짝 메달에 도전합니다.
네. 자, 국민들에게 많은 기쁨을 안겨주는 다음 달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허재원 기자 수고하셨는데 얼굴 한번 좀 보여주시죠.
네.
현장 화면 보느라고 허재원 기자 얼굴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네. 자, 고생하셨습니다.
네.